이번에 소개해드릴 곳은요, 예, 경북 경주시 감포읍 전촌리에 자리한 전촌방파제입니다. 자, 지금요 앞쪽에 흰 등대가 보이죠? 예, 흰 등대가 자리한 작은 방파제, 예, 서쪽 방파제로 지금 걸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전촌 방파제는요, 예, 빨간 등대가 자리한 동쪽에 자리한 큰 방파제, 그리고 서쪽에 자리한 작은 방파제, 흰 등대가 자리한 작은 방파제, 이 두 방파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빨간 등대가 자리한 동방파제, 동쪽에 있는 방파제 같은 경우는요, 길이가 삼백이십 미터 정도 되고요. 제가 지금 걸어서 들어가고 있는 서쪽 방파제죠. 작은 방파제, 흰 등대가 자리한 작은 방파제 같은 경우는 백팔십, 백구십 미터 정도 됩니다. 자, 흰등대 방파제에서 이렇게 바라보면요, 전촌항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자, 전촌항 같은 경우는요, 또 경주권에서 가장 유명한 낚싯배 출항지이기도 합니다. 지금 얼핏 봐도 대황호, 예, 화성호, 예, 같은 이 낚시 전용선들이 지금 정박되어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고등어 배낚시, 그리고 도다리 배낚시, 삼치지깅, 어, 계절을 바꿔가면서 다양한 장르의 배낚시 출조가 이루어집니다. 우리 생활 낚시를 즐기시는 분들에게 이 전촌방파제 같은 경우는요, 어, 특급, 특급 출조지입니다. 일단 교통이 편리합니다. 예, 어, 바로 항 안쪽까지 자동차를 차고, 타고 들어올 수 있고요. 또 전촌항 주변에는 이 무료로 사용을 할 수 있는 공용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어서요, 차를 대고 바로 낚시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아주 편하죠. 그리고 안전합니다.
지금 제가 걸어 들어가고 있는 이 흰등대 방파제, 서쪽 작은 방파제 같은 경우도요, 지금 어, 내항 쪽은 이 어선이 정박하는 어, 콘크리트 예, 직벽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어, 말 그대로 낚시 자리와 수면의 높이 차가 한 일 점 오 미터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요, 편하고 안전하게 낚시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외항과 연결되어 있는 전촌해변 같은 경우는요, 이 원투 낚시 특급 포인트로 전국의 명성이 자자합니다. 보면은 문치가자미 도다리가 잘 낚이고요. 예, 여름에는 뭐 성대, 보리멸, 양태까지 잘 나옵니다. 자, 오늘도요 보면 지금 원투 때 두세 대를 펼쳐놓고요, 어, 입질을 기다리는 모습, 예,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전촌해변 같은 경우는요, 이 물이 맑고 수심이 완만하게 깊어지기 때문에요, 이 여름에는 해수욕 명소로 또 유명하고 인기가 아주 높습니다. 자, 전촌 작은 방파제 끝 구간에는 테트라포드가 이렇게 촘촘하게 놓여 있는데요. 어, 테트라포드가 아주 큰 게 아니고요. 예, 소형, 소형 테트라포드가 촘촘하게 놓여 있어서 안전에 조금만 신경을 쓰면 큰 위험 없이 낚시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자, 이쪽이 지금 서쪽 보는 방향이고요. 빨간 등대가 자리한 큰 방파제가 동쪽을 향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화면에 담기는 말 그대로 해가 이렇게 예, 자리한 곳이 남쪽 방향이라고 보면 됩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곳은요, 전촌 작은 방파제, 흰 등대가 자리한 작은 방파제 끝 구간입니다. 테트라포드가 크지 않습니다. 소형 테트라포드가 놓여 있기 때문에요, 어, 이동 시 조금만 신경을 쓰고서 낚시를 하면 크게 위험하지 않습니다. 자, 내항에는요, 낚싯배와 어선이 정박을 하는 선착장, 선착장 역할을 하고요. 어, 낚싯배 어선 사이 공간에서 또 낚시를 합니다. 낚시를 할 때는 어선이나 낚싯배 피해주지 않도록 예, 조심을 해야 되고요. 낚싯배나 어선에 올라가서 낚시를 하는 행위 절대 금물입니다. 자, 이제 어, 큰 방파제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전촌항 큰 방파제로 넘어왔습니다. 자, 전촌항 큰 방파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요, 빨간 등대가 자리에 있고요. 어, 길이는 한 삼백이십 미터 정도 됩니다. 어, 작은 방파제와 마찬가지로요, 내항 쪽에는 어선과 낚싯배가 정박을 하는 정박지로 이용을 되고요. 어, 내항 중간부터 끝까지는 이렇게 하단에 석축이 촘촘하게 놓여 있고요. 마지막 끝부분은 테트라포드, 테트라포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물론 동해안 다른 방파제 낚시터와 마찬가지로요, 전촌 방파제, 큰 방파제 같은 경우는 외항 전체가 입구부터 끝까지 테트라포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큰 방파제로 직접 들어가면서요, 낚시 여건 그리고 조황 좋은 어종에 대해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자, 낚싯배와 어선 정박지로 이용되는 내항 같은 경우는요, 어, 보시다시피 발판이 아주 넓고 편안합니다. 어, 낚시 자리와 수면의 높이차가 뭐 이 미터가 채 안됩니다. 이 미터가 채 안되기 때문에요, 안전하게 낚시를 할 수 있습니다. 자, 내항에서 원투 낚시를 하면요, 다양한 어종이 올라오는데요. 예, 지금이 이제 어, 늦봄입니다. 늦봄에는요, 도다리 그리고 성대까지 올라옵니다. 자, 밤에는요, 어, 씨알 좋은 붕장어도 모습을 드러냅니다. 예, 전촌 방, 방파제 같은 경우는요, 예, 계절을 바꿔가면서 워낙 다양한 어종이 나타나기, 나, 저, 출현을 하기 때문에요, 어, 낚시인들 발길도 연중 끊이질 않습니다. 낚싯배를 타러, 낚싯배를 타기 위해서 전촌항을 찾는 사람들도 많고요.
자, 석축 구간과요. 예, 어선 정박지, 이 경계 지점은 이렇게 계단식 콘크리트 직벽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중간 지점을 넘어서면요, 이제 끝 구간과 연결되는 경계 지점은 이렇게 좀 경사가 예, 심한 이런 길인데요. 어, 증축 공사를 통해서 규모가 확 커졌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구조를 갖게 됐습니다. 자, 전촌방파제, 큰 방파제, 빨간 등대 방파제, 예, 내항 끝 구간입니다. 자, 석축이요, 촘촘하게 박혀 있어서 편하고 안전하게 낚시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전촌 방파제에서 낚을 수 있는 어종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예, 봄에는요, 농어, 감성돔, 벵에돔, 붕장어, 도다리, 성대. 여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름은 대신 벵에돔과 어, 보리멸, 성대조황이 좀 확 살아나고요. 가을에는 무늬오징어, 감성돔, 벵에돔이 잘 낚입니다. 겨울에는 학공치, 예, 학공치를 낚기 위해서 전촌 방파제를 찾는 낚시인이 확 늘어납니다. 자, 전촌 방파제, 큰 방파제 지금 끝구간을, 끝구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 낚시인 발길이 끊이질 않는 곳인데요. 어, 화면 한번 봐보십시오. 우리 낚시인들이 버린 쓰레기 하나 보이지 않습니다. 전촌방파제가 이렇게 오랫동안 매력적인 생활 낚시대, 생활 낚시터로 남아있게 하려면 누구보다 이 전촌방파제의 주인이라 할 수 있는 우리 낚시인들이 아끼고 가꾸고 그런 노력을 계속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얼마나 보기 좋습니까? 진짜 예, 말 그대로 낚시바늘 <laughs> 집어제 봉지 하나 보이지 않는 아주 깨끗한 낚시터가 바로 전촌 방파제입니다. 앞으로 이런 모습이 계속 유지될 수 있도록 우리 낚시인들 모두 예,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큰 노력 필요한 건 아닙니다. 큰 돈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요. 말 그대로 자기가 가지고 온 낚시 쓰레기만 버리지 않아도 이런 모습 끝까지 유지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앞서 봤던 예, 전촌 작은 방파제, 흰등대 방파제, 길이가 한 백구십 미터 정도 되는 흰등대 방파제가 저 멀리 보이고요. 어, 흰등대 방파제 외항 쪽을 쭉 따라서 난 전촌해변, 전촌해변에서 지금 원투 낚시를 즐기는 모습도 카메라에 담을 수가 있네요. 자, 이제 전촌 방파제 벵에돔 시즌이, 본격적인 벵에돔 시즌이 이제 열리려고 합니다. 카운트다운에 들어갔는데요. 예, 오늘처럼 이렇게 바다가 잔잔하고 물색이 조금 맑은 날, 예, 벵에돔 조황이 특히 좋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어, 외항 테트라포드 구간 전역이요, 벵에돔 특급 포인트입니다. 자, 보시면 아시다시피 낚시를 이렇게 다, 자주 다니시지 않으신 분이나 낚시를 모르는 분들은 지금 보면 테트라포드가 이게 상당히 위험해 보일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어, 조금만 예, 안전에 신경을 쓰면 크게 위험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테트라포드 구간에서 낚시를 할 때는요, 기본 안전장구인 구명조끼 반드시 착용을 해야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전촌 방파제의 외항은 전역이 테트라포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전촌 방파제요. 큰 방파제, 빨간 등대 방파제. 예, 외항 꺾인 지점, 꺾인 지점에서 지금 벵에돔을 노리고 있는 낚시인을 카메라에 담고 있는데요. 어, 벵에돔이 이 밑밥에 반응해서 중층 이상 수면까지 떠올라 입질하는 시기는 아니다 보니까요. 지금 목줄찌나 발포찌가 아닌, 예, 지금 제로찌 전유동 채비로 지금 중하층에서 바닥층 사이 수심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자, 이 시기에 벵에돔 낚시, 예, 뭐 까다롭지만요. 일단 걸면 손맛을 제대로 볼 수 있습니다. 어느 시기보다 이 평균 씨알이 굵은 시기입니다. 잔챙이들보다는 등치급들이 먼저 움직이는 시기라서요. 어, 잡어가 상, 잡어 성화가 상대적으로 덜하다는 그런 매력도 있습니다. 자, 전촌 방파제예요. 예, 큰 방파제 외항 입구 구간입니다. 자, 외항 입구 구간과 보면요, 입구 구간과 연결된 작은, 예, 몽돌반 해변이 있고요. 거기서 조금 더 동쪽으로 쭉 가다 보면 갯바위 지대가 있습니다. 저 갯바위 지대도 어마어마한 곳입니다. 동해남부권에서요, 농어로 낚시하시는 분들은 모르는 분들이 없을 정도로 농어루어 조황이 아주 좋은 곳이고요. 구, 십 월 두 달에는 무늬오징어도 마리수로 쏟아지는 곳입니다. 지금이 예, 사월 말을 향해 가고 있는 시점인데요. 지금부터 유월 초까지는 예, 여기서 downshot rig, 예, downshot rig로 먼거리 바닥층을 노리면요, 씨알 좋은 대포알급, 타조알급이라 불리는 아주 덩치급 갑오징어까지 만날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요, 예, 경주권, 경주권이 자랑하는 특급 생활낚시 명소, 그리고 이 전문 낚시인들도 찾아서 아주 제대로 어, 낚시를 즐길 수 있는, 예, 조황 좋고 경치까지 끝내주는 온 가족이 함께 즐기기에도 그만인 곳, 예, 전촌방파제, 전촌방파제 낚시 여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더 좋은 곳에서 만나 뵙기로 하겠습니다.